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책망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질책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를 보니까요, 예수님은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일이든지 다 용서하고 허용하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잘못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잘못된 길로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는 강하게 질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바른 교훈을 우리에게 대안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의 논지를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잘못 가는 길을 바로잡아 주시고 바른 교훈으로 대체해 주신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보니까요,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외식을 주제로 꾸짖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 십오 절의 말씀 뭐라고 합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렇게 말씀하면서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의 말씀은 뭡니까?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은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니까 맹세의 오류에 대해서 지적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십육 절에 나옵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 세 번째로 보니까 제단의 예물과 제단과 예물을 서로 비교하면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십칠 절이 뭡니까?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금이냐? 아니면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그렇게도 말씀하시고요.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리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이제 다르게 맹세를 가르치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인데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언뜻 보면은 좀 이해가 하기 힘든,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런 생각도 들 겁니다. 이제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격은 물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인격 자체가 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은 어느 그릇에 담든지 둥근 그릇에 담으면 물은 둥근 모양을 가지게 있고요. 네모난 그릇에 담으면 네모난 그릇에 물의 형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 물을 얼음으로 만들면은, 다시 말씀드리면 액체로 있던 물을 얼구어 가지고 고체로 만들어 버리면은 녹아내리기 전까지만 그 모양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 사람의 인격도 이 가정과 사회 환경 등에 의해서 형성이 돼 간다는 겁니다. 이 인격이 한번 형성돼 버리면은요, 굉장히 바꾸기가 힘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속담이 뭐라고 합니까? 세 살 버릇이 언제까지 간다고요? 여든까지 간다. 세 살 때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거예요. 이 속담이 서양에도 꼭 같은 속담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요람에서 무덤까지 애기들을 재우든가 데리고 노는 그 요람, 거기에서부터 무덤에 갈 때까지 인격은 안 바뀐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굳어버리면.
한번 형성이 되면은 바뀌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저희들이 나이, 나이가 칠십이 돼 가지고 요 며칠 있으면 또 우리 동기들이 마지막으로 한번 모일 건데, 한번 모이면 한 이십 명 정도 모이거든요. 부산에 내려와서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 가만 노는 걸 보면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 말하고 행동하는 그게 그대로 나와요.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말하는 투라든가 하는 행동 보면은, 야, 저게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던 행동인데 지금도 하고 있네. 말하는 거나 버릇이나 전혀 안 바뀝니다. 하는 성질머리도 똑같더라고. 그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어도 우리 성품이 바뀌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은 일차적으로 부모와 가족의 책임이겠지만은요, 아이를 키우는 것은 동시에 사회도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도 아이를 키우는데 책임을 갖는다, 그런 말을 합니다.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한 아이를 키우는 데는 한 국가가 필요하다, 그만큼 중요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국가의 어떤 정책 방향뿐만 아니라 아이의 성장, 바른 성장을 위한 그 문화까지 모두 포함이 된다는 거죠. 아이를 잘 키우는 일에는요, 정답이 없다는 겁니다. 이 아이를 잘 키워야 되는 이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지금은 다 돌아가셨는데 유명한 목사님의 아들들, 꼭 목사님이 아니더라도 참 신실하게 믿는다고 하는 장로님의 아들들, 잘못 인생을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름을 대기는 뭐 하지만은 정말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 아들 같은 경우에 얼마나 자식 농사를 잘 못 지었습니까? 그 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혼도 하고 감옥도 갔다 오고, 그 유명한 목사님의 아들이 그렇게 무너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또 우리가 잘 아는 사랑의 교회 옥하던 목사님 아들 같은 경우에 지금도 그 사랑의 교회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온갖 소송을 일으키고 교회 작당을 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건 누가 잘못한 겁니까? 그 부모 책임이에요. 그 부모들은 우리나라의 유능한 목사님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정말 온 세계에서 알아주는 목사님들이 됐지만은 자식 농사는 버려버렸다는 겁니다. 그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옥하는 목사님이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더라는 겁니다. 그 전화를 받더니만은 가정예배 도중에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자기들 성도 집에 심방이 급하다고 예배 도중에 가버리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하면은 성도의 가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가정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가정의 예배를 정확하게 자녀들을 교육시키지 못하면은 성도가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내 가정부터 바로 세워나가야지. 그걸 못한 원인이 자식 농사를 버린다는 것이요. 목사의 자녀들 중에도요, 현재도 교회도 잘 안 다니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목사 장로의 아들, 딸이 교회를 안 다녀요. 지금 이 시대가. 참 철저하게 우리가 반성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교육을 시킨다고 하니까 이게 다 큰 자식 교육시켜가지고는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언제입니까? 유년부, 유치부, 초등부 때 교육의 바탕을 딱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바른 믿음을 시켜놓으면은 혹시 바깥으로 흘러갔다가도 성장하고 성년이 돼가지고 잘못된 길로 갔다가도 다시 기억하고, 아, 교회 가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수시로 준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조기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 보면은 그 어린 손자들이 성경 암송 구절을 그렇게 잘 외우면은 그렇게 잘할 때마다 만 원씩 주고 얼마 용돈을 주니까 이 손자들이 서로 내가 먼저 잘한다, 자기 먼저 잘한다고 하려고 그 어린 애들이 성경을 달달 외운다는 거죠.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그런데 조심할 일도 있죠. 부모의 가치관이 잘못되고 그 부모에게 일관성이 없으면은요, 아이를 망쳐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아이 하나가 잘못되었을 때 아이를 나무라고 책망하더라도 그 후에는 꼭 품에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힘과 용기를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게 만약에 잘못되면은 잘못된 품행을 책망하지 말고 그대로 놔둬버리면은요, 어린아이 때부터 우리가 옛날부터 늘 하던 이야기가 뭡니까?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되는 게 만드는 겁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부모가 관심을 가지고 그 아이를 바르게 훈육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바른 길로 가르치고 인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는 따끔하게 정확하게 훈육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건실히 징계하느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첫 번째 보니까 외식을 주제로 꾸짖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해서 무엇이든지 좋다고 받아주시겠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공의를 세우고 그대로 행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용납하고 죄인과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셨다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일이든 무조건 받아들였느냐는 거죠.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잘못하는 사람들을 보았을 때 호되게 꾸짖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얼마나 화를 냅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면서 쫓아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매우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외식을 하는데 그들을 향해서 착 처음에 서두에 뭐라고 합니까? 화가 있을진저. 너희들이 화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서기관들, 이 어찌 보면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저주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요, 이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많이 배웠고 남들보다 존경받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도 천국에 못 가고 남도 천국에 못 가고 가게끔 길을 막고 있다는 겁니다. 천국에 가려고 하는 사람을 막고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보니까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수고했지만은 그 한 사람을 이전보다 두 배나 더 지옥 지식을 만들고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망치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저주에 가까운 책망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를 해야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책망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니까 맹세의 오류를 지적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행동 유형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외식이 밖에서 식사하는 외식이 아니죠. 이 외식이라는 게 뭡니까? 겉으로는 고상한 척하고 겉으로는 종교적이고 내가 바른 척하지만은 그 속 내면에 욕심과 악함이 가득하고 방향을 잘못 정해서 살아가고 남에게도 자기 생각을 그대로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맹세하는 행위가 딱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잘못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잘못이 드러나면은 정중하게 사과하고, 만약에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다면은 정당하게 배상을 해줘야 하는 거죠. 그러나 이 외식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잘못이 아니라고 맹세를 합니다. 이 당시의 풍습에는요, 맹세를 하면은 진심으로 생각하고 잘못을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맹세하는 방법을 이상하게 가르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맹세하면은 안 지켜도 되지만은 만약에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성전보다 성전의 금이 더 중요한 듯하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합니까? 만약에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은 그 금을 내야 된다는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이 한 맹세를 지키게 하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속셈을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돈을 벌려고 하는 속셈이 있는 거죠. 제단으로 맹세를 하면 아무 일도 안 해도 되지만은요, 제단의 예물로 맹세를 하면은 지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과 제단을 어지럽히는 행위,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깎아내리는 경향을 호되게 질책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 보니까 제단과 예물을 비교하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당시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들 나름대로 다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요, 마치 맹인처럼 한다는 거예요. 못 보는 사람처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어리석은 맹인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맹세를 지키라고 하는데 무엇이 우선인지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성전의 금을 더 가치 있게 하는 성전과 무엇이 더 중요한 거냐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성전과 성전의 금과 그 두 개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이냐, 그렇게 묻는 거죠. 여러분, 당연히 제단이 중요하죠. 그런데 부수적이고 지엽적인 성전의 금과 제단의 예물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니 예수님이 보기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요, 하나님을 볼 줄 모르는 맹인으로 예수님은 표현을 합니다. 맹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맹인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가운데서도요, 이 지엽적이고 부수적인 걸 더 중요하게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새겨들어야 합니다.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바르게 전하는 교회를 찾아야 하는데, 교회에 그저 화려한 건물과 화려한 장식, 화려한 분위기를 보고 아, 이 교회는 못 가고 내가 저 교회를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때 교회에 앉아 있어 보면요, 우리 교회 일 층이니까 지나다가 한 번씩 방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 교회를 오기는 오고 싶은데 들어와서 목사님 만나가지고 말씀도 나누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교회 꼭 오세요 하면은 교회에서 교인 수가 한 몇 명쯤 됩니까? 그 내 대충 어느 정도 됩니다 하면은, 아휴, 그래도 좀 큰 교회로 가야 되겠네요. 그렇게 말한다. 이게 뭐가 우선인지 모르는 거예요. 크고 화려하고 성가대가 있고 주악이 있고 이런 거에 사무쳐 있다는 겁니다. 교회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자기 착각과 욕심에 의해서 목사님과 옆 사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고 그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일에 대한 반성이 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치를 바르게 하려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니까 바른 맹세를 가르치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책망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잘못된 일에 대해서 책망을 하지만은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대안도 제시를 해줍니다. 예수님은 지엽적인 생각을 포괄적인 생각으로 바꾸시고 왜곡된 생각을 바른 생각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도 보면은요, 제단으로 맹세를 한다면은 제단과 관련된 모든 것으로 맹세한다는 겁니다. 제단으로 맹세하는 일과 그 제단의 예물로 맹세하는 일을 구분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유익을 취하려고 아주 교묘하게 구분하고 사람들은 그 말이 정말인지를 알고 고개를 끄덕인다는 겁니다. 그 말을 따르는 것이 구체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실행하기에 쉬워 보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요, 쉽다고 다 좋은 일이나 바른 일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강조합니다. 성전으로 맹세한다면 성전과 그 안에 계신 분으로 맹세하는 거다. 성전을 장식한 어떤 사물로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설계해 주시고 지으라고 명하신 성전의 주인으로 맹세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늘로 맹세한다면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으로 맹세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물을 두고 맹세한다면은 그 사물을 지으신 분, 그 사물을 움직이는 분으로 맹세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물과 상황의 이면에 누가 있는지를 통찰해 보라는 의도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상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